팔복강해 일곱 번째 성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취해야 할 태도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다섯 번째 성품인 긍휼한 태도지요. 또 두 번째로 여섯 번째 성품인 깨끗한 마음을 소유하는 겁니다. 또 세 번째로 좀 일곱 번째 성품인 화해자가 되는 겁니다. 화평케 하는 자를 영어로 피스메이커라고 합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란 뜻이죠. 하나님은 누구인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평강의 뿌리는 어디에서 출발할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평강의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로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보니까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 땅에 올 메시아의 모습을 평강의 왕이다 이렇게 예언했죠. 또 로마서 십오 장 삼십삼 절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실 것이다. 평강의 하나님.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보니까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요 오직 화평의 평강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의 존재의 뿌리는 평화의 왕입니다. 평강의 왕입니다. 예수님의 존재의 뿌리도 평화의 왕입니다. 하나님은 평화를 사랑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평화를 싫어하지요. 분쟁을 좋아하고요. 전쟁과 폭력과 간음과 어둠과 싸움과 갈등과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혼란과 질투와 논쟁과 분노를 마귀는 좋아합니다. 이것이 마귀의 본질이고 뿌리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뿌리는 평화입니다. 화평이란 단어를 헬라어로 보면 에이레네라는 말인데, 이것은 단순한 마음의 평화를 가진 사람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평화를 만드는 자를 말합니다. 화평, 헬라어로 에이레네, 적극적으로 평화를 만드는 자, 이런 뜻입니다. 구약의 동일한 단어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샬롬이란 국가관계나 개인관계에서 서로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할 뿐 아니라 하나님과 분쟁이 없는 관계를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인사말로 샬롬이라는 말을 사용하지요. 샬롬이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최대의 선을 의미하지요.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샬롬이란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단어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평화, 화평이라는 단어입니다. 화평의 반대, 평화의 반대는 분쟁과 전쟁입니다. 분쟁이 있는 곳에는 평화가 없지요. 평화란 아무런 문제가 없는 모든 것이 잘 되는 상태가 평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곳, 하나님의 의의 통치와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는 곳이 바로 평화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없는 곳에는 평화가 사라집니다. 언제나 죄가 있는 곳에는 이기적이고 교만한 자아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죄는 평화를 깨뜨리는 원인입니다. 평화는 하나님의 통치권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쟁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첫째로 화평케 하는 자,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은 막힌 담을 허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요 주인이며 심판자이며 부활하신 예 생명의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모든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헐어버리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이하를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예수님은 모든 담을 허신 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견고한 담을 화평으로 헐어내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보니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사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기도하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말씀 보면 스데반이 돌로 맞아서 죽어갑니다. 죽으면서 부르짖어 이런 기도를 해요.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이 말을 하고 그가 죽습니다. 죽어가면서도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고 기도하는 자, 이것이 피스메이커의 사명이지요. 모든 막힌 견고한 담을 헐어가는 것, 이것이 기독인들의 사명입니다. 만약 우리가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면 또 묵은 감정을 가지고 계속 그를 접대하게 되면, 높은 담을 계속 쌓아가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평화를 일구는 사람들이 아니겠지요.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담들을 허물어 화평을 일구어가는 분들입니다. 두 번째로 화평케 하는 자는 대가를 기꺼이 지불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비폭력으로 하나님의 나라 회복운동을 하셨지요. 자신이 십자가에서 친히 죽으심으로 평화를 인류에게 선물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몸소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세상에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화해자가 되기 위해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하를 보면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더라. 예수님이 화해자가 되기 위해서 그분은 친히 나무에 달려 돌아가시고 채찍에 맞는 고통을 당하셨지요. 세 번째, 화평케 하는 자는 폭력적인 방법을 싫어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감정이 없는 분들이 아닙니다. 속이 없는 분들도 아닙니다. 자기 것이 소중한 것도 압니다. 피해를 당하면 속상하고 아픕니다. 모든 것을 다 느낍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도 경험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다르지요. 반응이 다릅니다. 행동하는 것이 다릅니다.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과 절대로 폭력적인 언어로 싸우지 않습니다. 폭력을 싫어합니다. 비신앙적인 방법을 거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 성경의 방법을 끝까지 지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평화의 복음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평화의 복음이 내가 받은 상처보다, 내가 받은 피해보다, 내가 받은 억울함보다, 내가 받은 불이익보다 평화의 복음이 더 깊고 더 넓고 더 높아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넉넉한 힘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신경질 잘 내는 사람, 화를 잘 내는 사람, 공격적이고 비판적인 사람은 절대로 화해자가 되지 못합니다. 자기 의와 자기 교만에 가득한, 가득 찬 사람도 화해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 아니지요. 하나님 나라의 방법은 비폭력, 무저항주의입니다. 이삭이 흉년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홀로 거부가 되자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시기를 받지요. 그들은 아브라함이 파놓은 모든 우물을 다 막아버립니다. 이삭이 그랄 사람들과 싸우지 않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자녀의 품성을 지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창세기 이십육 장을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되리라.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의 품성을 지녔던 이삭에게 결국은 아비멜렉 왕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느니라. 우리와 계약을 맺자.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이것이 피스메이커의 모습이지요. 화평을 만드는 자들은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우지요. 무슨 뜻일까요? 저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 맞아. 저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런 칭호를 받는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